음, 뜨거워. 찾았어, 찾았어. 자기야, 찾았어. 들을 수 있겠어? 내가 들을게. 아니야, 하지 마. 내가 들을게. 자. 어, 자기야. 자기야, 여기 된장찌개 조심해. 뜨겁다. 응. 조심해야 돼. 가볼까?
우리 여기 아니 아니 오지 마, 아직 오지 마.
왜?
내가 세팅하고 올게.
어, 세팅 좀 해.
이게 무슨
세팅해봐. <laughs> 귀여워. 너무 귀엽지?
이게 뭔 일이야 도대체.
자기가 먹자 그랬잖아. 난 분명히 밖에서 그냥 야방하자 그랬거든? 근데 냉냉이가 먹자 그래가지고 뭐 어떡해. 뭐 뒤집어지게 삼겹살을 구워주려고 뭐 그러나 보지. 그래 베란다에 돗자리 깔았잖니 지금. 이게 뭔 일이야? 어? 그냥 밖에서 그냥 조용, 어머나 뭐야 이게. 밖에서 그냥 조용히. 아니 씨땡 진짜. 아니 이게 약간 조금 마태이가 간 것 같기도 하고 너무 먼 것 같기도 하고. 자기 거 줘봐. 응. 이거 문 닫을까? 응. <laughs> 고긴 개씨 보이지도 않아. 됐나? 오, good, good, good. 어, 딱이지? 완벽해. 아, 렉일도 없다고? 자기야, 벌써 더워. 이거 소세지? 아, 뜨거워, 뜨거워, 자기야. 뭐야, 깜짝이야. 어, 뭐야. 뜨겁다.
어디?
여기. 어, 여기 보이지? 기름 튄 거.
무슨 여기 뭐야?
어, 뭐야. 어, 어, 무서워. 네. 고기 좀 보여줘, 자기. 어, 귀여워. 우리 나이 차이? 냉냉이가 저보다 한 살 많아요. 오빠예요, 저보다.
다 먹어.
수영. 계란말이 너무 귀여워. 자랑 좀 해. 잘 먹겠습니다. 너무 뜨겁겠지? 음.
뭐 하는 거야? 이렇게 보여줘야지.
자기 파먹게?
응. 엄마가 했는데 먹어야지.
많이 먹어. 어때?
음.
맛있어? 어때? 그래가지고 나는 이제 잠이 들고, 근데 진짜 아니야. 음, 김치 맛있어.
음.
음, 저 살쪄요. 살찌는데 그만큼 활동량이 많어. 그러니까 일찍 일어나서 하는 게 없어. 활동량이 많아요. 엊그저께 두 시간 운동했거든요.
진짜?
음.
뭔 운동했는데?
자기랑 같이 했잖아, 운동. 달리기. 달리기.
그러니까 안 먹어.
음, 마셔. 깜짝 놀랬어. 음. 초장이 이렇게 맛있어?
맛있지, 근데.
응.
초장에 원래 안 찍어 먹었어?
어. 나 삼장.
음.
아, 뜨거워. 오빠 같아.
동훈이 오빠?
어? 그거? 너 듣고 쩐다.
장난치는 거지.
응.
진짜 잘 먹네.
응. 여자 몇 명 사귀어봤어, 자기? 진짜로 사귄 거. 몇 명 사귀어봤어?
성인, 성인 돼서?
어, 그냥 지금 통틀어서 자기가 무조건 사귀었다고 생각하는 사람. 몇 명이야?
다섯 명?
진심으로 사귀었다고 생각하는 사람?
한 네 명, 네 명, 다섯 명 정도?
음, 나도 몇 명 없는 것 같아.
발가락 빌려줘?
발가락 왜?
난 손으로 부족한 것 같아서.
나는 얼마 안 돼.
백사십삼 명.
안 그래. 진심으로 내가 사귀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나 한 다섯 명? 성인 돼서? 내가 진짜로 사귀었다고 생각하는 사람?
우리 둘 다 한 명이랑 오래 만났으니까.
응.
나도 한 다섯 명?
꽃자님은 의외로 해바라기이신 것 같아.
어, 나는 약간 그래.
응.
어.
응. 그치?
응, 당연하지. 근데 우리 이제 결혼할 거야. 다이아 반지 필요 없어.
그래, 지금.
사탕 반지, 아, 씨발아. 어머, 이거 하면 안 돼. 미안해.
뭐야, 깜짝 놀, 나 무서워. 나 놀랬어.
아니, 아니, 저녁에 열받게 해가지고 미안해요. 죄송합니다. 제가 성격을 억누르고 살아가지고 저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나왔는데 죄송해요. 어머, 어떡하면 좋아.
자기 나 무서워.
이 내 본 모습 아니야. 잠깐 안에 숨어있던 악의 기운이 나온 거야. 이거는 교회 가가지고 회개하면 돼.
여기 등받이가 없어서 허리 아파.
가자. 그럼, 그럼 가자. 이거 이따 치우자, 자기야.
응.
응? 머리에서 고기 냄새나. 내 머리 맡아. 뭐? 아, 뭘 또 우아하게. 왜 이래?
그만!
나 어제 머리 감았는데.
이게 뭔데야?
고기 냄새잖아. 미쳤나봐.
이게 뭔데?
너도 머리에 똑같은 냄새나. 나도 오바 좀 해봐.
침 튀겨. 침 튀겨.
으? 발 졸라 커 꽃자 그런 자기야, 나 발 커?
아니?
좀 미친년이 지랄. 미안해 자기야. 어, 이 안에 있는 화가 안 가라앉아. 어떻게 수양을 좀 해야 되나? 어, 어, 어떡해. 자기야 잘못했어. 아까 추자 언니한테 전화 왔거든. 추자 언니한테 전화 와가지고 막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냉냉이 얘기를 했어. 그랬더니 차, 자기 처음에는 냉냉이 그 새끼 어그로 끄는 줄 알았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왜? 그랬더니 아니 무슨 남자 새끼가 여기 나와가지고 먹고 살기가 얼마나 힘들면 트랜스젠더라고 어그로를 끄나 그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언니 아니야 진짜 트랜스젠더야. 그랬더니 어머 진짜니? 그러더라. 근데 진짜 그런 의심할 것 같아.
의심까지?
어. 사람들이 솔직히 의심하겠지. 야, 네가 트랜스젠더라 그러면 누가 믿어 솔직히. 안 그래? 꽃자님 혹시 냉냉이 남친구도 트랜스젠더 맞아요? <laughs> 남친구가 누구? 남친구가 누군데? 요즘 우울하고 너무 힘든데 꽃냉 커플 보면서 많이 웃고 힘내고 있어요. 히읗히읗. <laughs> 감사합니다. 난 냉냉님이 직업 있는 게 좋아요. <laughs> 아, 존나 웃겨.
개귀여워.
직업 있는 게 왜 좋아? 근데 얘는 약간 좀 생활력이 좀 있어. 응.
등골을 왜 빨아, 왜 빨아먹어? 무슨 등골?
근데 절대 등골 빨아먹는 스타일이 아니야. 냉냉이 나보다 훨씬 데이트 비용도 더 많이 써.
난 여자 등골 진짜 절대, 막, 난 그런 스타일 절대 아니야. 난 절대 싫어.
냉냉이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야. 음, 옆에 뚱자나 잘 키워야지.
나 이거 뭐야?
자기 사진 내가 앞머리 이렇게 누른 거.
안녕히 주무세요.
여러분 안녕.
안녕히 주무세요.
우리 이제 갈게. 안녕.
너는 보았니 그녀를? 그래서 눌렀니 구독 버튼. 꽃자.